안녕하세요. 고똥남 c돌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인벤터 캠 강좌 2강이며 2강에서 배우게 될 내용은 setup 한 번 더 복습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공구 라이브러리 제작을 하며 공구 라이브러리 제작에 앞서서 이제 드릴이 어떤 드릴이 들어가는지 어떤 end mill이 들어가야 되는지 파악하는 방법 또한 배워볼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공구 라이브러리 저장하고 불러와서 내가 이제 필요할 때 써보는 방법까지 한번 요번 2강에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튼저튼 바로 시작하기 앞서 먼저 이제 저번 시간에 배웠던 setup 다시 한번 복습하는 차원에서 배워보면 좌측 상단에 setup이라는 폴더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 이제 폴더 열린 것처럼 그림이 하나 있죠. 요것을 누르십니다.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이제 외곽이 이게 노란색하고 점하고 이렇게 잡힌 게 보이시면 좌측 옆에 모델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이미 모델링이 이미 하나가 돼 있으면 선택이 돼 있기 때문에 건드릴 필요가 없다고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상태에서 바로 넘어가고요. stock에서 여기 이제 사이드 외곽에 이제 여유를 줄 수가 있는데 통상적으로 보통 이제 preller나 milling에서 쳐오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non additional stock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냥 모델링이 돼 있는 상태 그대로 이제 소재 사이즈가 정해지게 됩니다. 만약에 위에를 face cut로 날리거나 한다고 하면 그 기본적인 add stock to side and top bottom 요거를 선택을 하신 상태에서 뭐 사이드는 뭐 0으로 만들더라도 top은 뭐 0.5 정도 남겨서 위에를 face mill로 날려주시면 되겠죠. 저는 그 과정은 일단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고요. 0, 0을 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여기 중심점을 정해줘야 되는데 그 세팅, 기계에서 소재를 세팅할 세팅점을 정해주는 걸 이제 stock point 요거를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이제 내가 원하는 위치를 클릭해 주셔도 되고요. 저는 통상적으로 보통 센터 상단점을 쓰는데 이 stock box point는 소재의 원자재의 세팅점을 잡는 거고 stock이 아니라 여기 이제 model box point로 하면 내가 모델링이 된 거에서 그 포인트를 잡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차이점은 예를 들어서 stock box로 하면은 top을 예를 들어서 10mm로 offset을 했다고 하면 Top이 이제 10mm가 더 커진 겁니다. 잘 보시면. 근데 이제 제가 아까 모델 박스로 했으니까 모델에서 센터가 잡혔죠. 근데 이렇게 하면 불량이 나겠죠? 상단이 안 잡혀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그래서 stock box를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Stock box는 원 소재에 상단을 잡는 거기 때문에 뭐 충돌이나 이런 게 안 생기겠죠? 이 말이 좀 이해가 안 가셨으면 댓글로 혹시 남겨주세요. 제가 좀 쉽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여튼 저튼 요렇게 해서 저는 Non Additional Stock 요걸 누르고 OK를 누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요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라이브러리를 만들려면 어떻게 만드냐, 일단은 toolpath 여기 tool library라고 이렇게 쭉 보시면 우측 한 중간쯤인가요? 여기 있습니다. 요걸 누르세요. 요걸 누르시고요. 여기에서 필요한 공구를 만들어야 되는데 먼저 이제 필요한 공구가 뭔지 파악이 안 됐죠. 그래서 이걸 일단 끄고 제가 메모장 하나 열어서 여기 이제 적어 보겠습니다. 인벤터의 가장 큰 장점은 뭐죠? 도면이 하나도 안 깨지고 보기 때문에 딱히 이렇게 캐드 데이터를 따로 이렇게 보지 않아도 파악이 용이합니다. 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겠습니다. 잘 보면 여기 M16이 있죠. M16은 뭘까요? 14.5 드릴이죠. 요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면 동영상을 만들어서 요런 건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요청이 많으면 정리하겠습니다. 여튼 그렇고, 그 다음에 GP45는 금형 이제 제품인데 GP가 guide post 45mm라는 소리입니다. 그래가지고 요거 45mm로 뚫으려면 치수가 정확하게 맞춰야 되는데 뭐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드릴을 뚫고 카타로 돌리는 방법을 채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드릴은 한 28파이 드릴만 쓸게요. 뭐 아니면은 유드릴이나 이런 걸로 한 방에 크게 뚫어도 좋긴 한데요. 뭐 그러면 어차피 이게 치수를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이렇게 카타로 작업해 줍니다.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 여기 42파이 드릴, 요거 같은 경우에 깊이 41하로 돼 있으면 실제로는 이게 평평하게 나와야 됩니다. 스프링 구멍이거든요. 그래서 요는 42T 드릴로 하겠습니다. 42T 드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좀 보겠습니다. 여기 12 counter bore 12파이가 있죠. 이거는 14파이 드릴입니다. 근데 14.5로 해도 크게 관계는 없어요. 그래서 14.5 드릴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28파이 드릴이 있죠. 근데 28파이 드릴은 뭐 아까 제가 만들었으니까 얘도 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운반용도 28파이 드릴이고, 그 다음에 여기 SS14는 14파이 무드볼트라는 뜻입니다. 그래가지고 얘는 12.5 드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그 다음에 D15, D15면 15파이 드릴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쭉 찾아볼게요. 여기 N12 맞춤핀을 뜻하는 건데요. 보통 이제 맞춤핀 같은 경우에는 11.5파이 드릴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12파이 평엔드밀, 12파이 0.03에서 뭐 0.02 큰 리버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지금 다 거의 다 정리는 한 것 같은데 좀 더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12파이 M12 탭이 있죠. 얘는 10.5 드릴입니다. 10.5 드릴. 그 다음에 뭐 탭도 정리를 하면 M12 탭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정리 아까 안 한 또 이제 SS18이 있는데, 요거는 SS가 아까 무드볼트라고 말씀드렸죠. 무드볼트는 그냥 1.5 피치이기 때문에 얘는 16.5 드릴로 하면 되겠습니다. 뭐 근데 좀 키워서 16.7, 16.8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무드볼트 같은 경우에 뭐 크게 상관없어요. 탭을 살짝 키우는 게 뭐 좋긴 한데요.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27에 41mm 하가 있죠. 27파이 T드릴인데 이 회사에서는 못 받기 때문에 저는 28파이로 알겠습니다. 이거는 스프링 구멍이라서 살짝 커도 문제는 안 돼요. 뭐 그렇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14.5 드릴 아까 했고요. 그럼 14탭도 있네요. 아, 16탭 M 16탭 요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무드볼트 SS18, 그 다음에 SS 14, 그 다음에 SS12까지 있네요. SS12는 몇이죠? 당연히 20.5파이로 뚫으면 되겠죠. 그래서 20.5 드릴. 그러면은 여기 SS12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짜기 앞서 라이브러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tool library 다시 들어가서 여기 new, mill, tool 요거를 확인해서 눌러줍시다. 가장 먼저 general이라고 써있고, 그 다음에 뭐 number, 뭐 length offset, diameter offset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D 보정값이고 이게 길이 보정값이고 이게 tool 값, tool 번호입니다. 그러면은 tool 번호 몇 번으로 할까요? 먼저 드릴을 만들기 전에 가장 이제 중요한 거는 드릴 가공할 때는 항상 포인트를 찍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center point drill이라고, 센터 드릴이라고 이제 만들어줘야 되는데, 보통 웬만한 NC 업체들은 1번에다가 센터 드릴을 넣습니다. 어떤 곳은 1번에다가 AccuCenter 아니면 이제 probe tool이라고 해서 그 세팅을 할 수 있는 tool이 있어요. 그거를 넣고요. 1번에는 보통 이제 포인트 찍는 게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1번에 포인트 찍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센터 드릴, 이건 뭐 드릴 가공 포인트용 뭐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잘 보면은 센터 드릴이 있죠. 요 센터 드릴 누르고요. 보통 요렇게 생겼어요. 지금 요 그림처럼. 그래서 여기 앵글을 없애주시면 요렇게 되는데 이게 45도면 요 모양이 나오겠죠. 그래서 45도로 바꿔줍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그냥 되고요. 저희 회사에서 쓰는 거는 11이기 때문에 11 diameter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줍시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 쭉쭉쭉 넘어가서 feed spindle 정해줘야 되는데요. 지금 이거는 드릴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 vertical feed rate 요것만 정해주시면 됩니다. 옆날을 쓸 일은 없어요. 전혀 없어요. 뭐 마킹을 할 때도 이거 쓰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이거 쓰지 않고 feed 요것만 정해줍시다. Spindle은 저는 2500 넣고요. Feed는 뭐 300 정도 넣습니다. 이렇게 300. 그래서 OK 눌러주고, 그러면은 여기 이제 뭐 센터 드릴 됐고 뭐 이렇게 센터 드릴이라고 뜨죠. 이렇게 아까 적어준 거. 그렇게 해서 일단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얘를 굳이 이제 또 새로 새로 이렇게 만드는 식으로 안 하고 컨트롤 D를 누르면 복사가 하나 됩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우고요. 컨트롤 D를 누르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여기에서 Edit를 눌러서 들어가줘서 다시 한번 General로 가서 두 번째 tool을 넣어줍니다. 저는 이제 큰 순서대로 tool을 짜는 걸 선호하긴 합니다. 그래서 42T 드릴이 가장 크죠. 그래가지고 42T 드릴을 넣겠습니다. 42T 드릴은 좀 큰 편이라서 저는 넘버 2번에 넣겠습니다. 2번에 넣으면 뭐 length offset과 그 다음에 diameter offset도 통일되죠. 이렇게 통일이 된 거 확인됐으면 여기에다가 42T 드릴이라고 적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는 저 같은 경우에 스프링이 많이 쓰기 때문에 스프링 구멍이라고 적어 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커터로 넘어가서 여기에서 타입을 드릴로 바꿔야겠죠. 그 다음에 diameter는 42겠고, tip angle 같은 경우에 여기 이제 각도를 일컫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180도가 이제 평평한 거고, T드릴이니까 180도는 무조건 안 나올 거고요. 170 한 7도 정도 나올 거예요. 뭐 정확하게 저도 좀 파악을 해봐야 되겠지만 이 정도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body length가 100, over length, 이거 이제 길이거든요. 길이 100 이렇게 이제 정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게 feed and speed로 가가지고 여기 이제 스피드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 42파이는 한 900 정도 넣고요. 그 다음에 feed는 80 정도 넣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retract 돌아오는 속도죠. 이거 3000 정도 넣고요. 이건 날 개수 적는 건데 여기에다 2개 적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always show this message 요거 이제 그냥 된 상태에서 그냥 해주셔도 되고요. 이 메시지 그냥 볼 필요 없이 그냥 change 하겠다라고 하면은 여기 맨 마지막 거 누르시고 그냥 오케이 누르시면 다음부터 이제 요 메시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뭐 딱히 볼 필요는 없어요. 이거 바꾸는 거 정말 맞냐 물어보는 건데 저는 그냥 바꿀 거기 때문에 그냥 안 보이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D 눌러가지고 역시 또 28파이도 만들어줘야겠죠? 3번에 28 만들 거고 나머지 동일하고 28파이 이렇게 바꾸면 안 바뀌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면 저는 1300에 한 110 정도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케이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복사해가지고 28파이 드릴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28파이 드릴은 저 같은 경우에는 20번에 넣습니다. 그래가지고 28파이 그냥 드릴이죠. 그냥 드릴 해놓고요. 여기는 그냥 코멘트는 딱히 적지 않고 그 다음에 28파이 드릴이기 때문에 한 110도 정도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스핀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45C 기준으로 했을 때 그렇게 빨리는 못해요. 그래서 300에 한 60 정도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다음으로 큰 게 뭐가 있냐, 10.5 드릴이네요. 20.5 드릴도 컨트롤 D 눌러서 복사하고요. 여기 general에서 뭐 넘버 21번 이렇게 바꿔주고 여기 20.5로 해야겠죠. 코멘트에다가는 22 SS 볼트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20.5로 바꿔주고요. 다른 거 건들 필요 없이 여기 스핀들 뭐 360, 그 다음에 feed 뭐 한 70 정도로 넣고 그 다음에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D 해서 edit 누르고요. 16.5 있죠? 여기 16.5면 22에 넣고요. 저는 여기 16.5 바꾸겠습니다.
16.5 바꾸고 16.5는 18파이 SS 볼트에 들어가죠. 이렇게 적어주고요. 16.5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spindle feed 좀 올려야겠죠. 380으로 올리고요. 그 다음에 그냥 똑같이 동일하게 70 넣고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D 눌러서 여기 edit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general 들어가서 15파이 그냥 feed spindle 동일하게 가겠습니다. 23번에 넣고요. 15 드릴 요렇게 적어주고 그냥 아무 용도가 아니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오케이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코멘트랑 이런 거를 파일을 안 바꿨네요. 여기 15로 바꿔야죠. Diameter. 여기도 다 이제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 Diameter가 제대로 적혀 있는 게 맞는 게 확인이 되면 다시 컨트롤 D 눌러가지고 또 공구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어디 있을까요? 그 다음에 큰 게 14.5죠. 14.5. 그 다음에 저는 14.5 같은 경우에 420 정도 넣고요. 120 요 정도 넣겠습니다. 120. 얘도 너무 생각해보니까 전 것도 너무 느린 것 같아서 120으로 바꾸겠습니다. 16도 120 정도는 문제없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다시 14 드릴로 바꾸고요. 14.5죠. 그 다음에 여기 코멘트에다가 14.5 드릴 그냥 딱히 안 적고 이렇게 해서 오케이 하겠습니다. 컨트롤 D 한 번 더 해서 12.5 만들어야죠. 12.5 같은 경우에 여기 적고 여기도 12.5 적고 14SS죠. 이렇게 적고요. 그 다음에 제가 번호를 안 바꿨네요. 12.5 같은 경우에 25번으로 바꿀 거고, 그 다음에 여기 12.5 같은 경우에는 한 600에 120 정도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얘도 지금 중복이 되니까 중복이 됐다 이렇게 노란색이 뜬 건데, 요거 다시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제대로 나오죠. 제대로 나오면 요 색깔 나오면 제대로 이제 툴이 안 겹치고 짜진 겁니다. 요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쭉 보겠습니다. 11.5 있죠? 11.5는 제가 항상 넣는 고정 자리가 있어가지고 7번에 넣겠습니다. 7번에 11.5. 그 다음에 얘 바꿔야겠죠? 11.5고 얘는 12 reamer 기초홀.
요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요거 650에 뭐 120 정도 하면 되겠죠. 근데 reamer니까, reamer 기초홀이니까 좀 수직도가 잘 나야 돼서 좀 feed를 줄여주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만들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10.5 있죠. 10.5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복사 하나 해줘가지고 여기 10.5는 한 8번에 넣겠습니다. 8번에 10.5. 조건은 120 이렇게 넣고 10.5 하고, 코멘트를 안 바꿨으니까 10.5고 12 tab, tab hole이죠. 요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안 된 게 한번 적어서 지우면서 해볼게요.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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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고, 평 end mill 안 했죠? reamer도 안 했고, 지우고 16 지우고 20.5 지우고, 그 다음에 네, 요렇게 하고 이제 또 만들겠습니다. 12파이 평 end mill부터 일단 컨트롤 D 눌러가지고 복사하고 12파이 평 end mill 어디다 넣을까요? 한 13번에 넣겠습니다. 13번에 넣고 flat end mill로 바꾸고 12로 해야죠. 12로 하고 기장은 한 뭐 60 정도 나오겠죠? 50? 50 정도로 하겠습니다. 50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12파이 reamer 내릴 때 쓰는 용도라서 이제 스핀들을 일단 650으로 맞추고요. 여기다가 일단 적어 놓겠습니다. 12 reamer용 조건 이렇게 해놓고 reamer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650에 100 정도로 이제 내려가서 찍을 거예요. 날은 4개 있겠죠. 여기는 이제 커팅 파라미터라고 해가지고 그 윤곽 가공이나 요런 거 할 때 쓰는 건데요. 이거는 다른 조건이니까 그냥 요거 두 개만 맞춰줍시다. 그리고 오케이 할게요. 그 다음에 얘는 끝났고, 그 다음에 12파이 reamer 요것도 만들어야죠. 컨트롤 D 해서 저는 항상 17번에 들어가기 때문에 17번 이렇게 바꾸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reamer 있습니다. reamer가 어디 있냐? 자, 여기 있죠? 여기 밑에 하단에서 다섯 번째. 그래서 12 이렇게 바꿔주고요. reamer는 좀 긴 편이에요. 그래서 길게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조건은 뭐 650에 한 좀 reamer니까 60으로 넣고 이렇게 해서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제 tab만 만들어주면 되죠. 탭 만들어줄 때 다시 컨트롤 D 눌러가지고 이렇게 복사해서 저는 뒷부분부터 넣는 거 좋아해서 한 35부터 넣겠습니다. 탭은 일단은 제일 큰 거부터 넣을게요. 22 탭.
탭 이렇게 할까요? TAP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고 커터에서 잘 보시면은 라이트 핸들이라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쓰는 탭이 라이트 핸들인데 요거 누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피치를 써줘야죠. 일단은 22파이에 1.5 피치죠. 그러면은 diameter 22고 피치가 1.5 피치죠. 이렇게 정해주면 그 다음에 기장 정해줘야 되는데 기장은 한 많이 나와야 한 80, 70 나오겠죠. 그래서 한 60 정도로 정해줍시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조건을 넣어줘야 돼요. 조건을 넣어줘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탭이기 때문에 뭐 따로 이제 feed spindle 넣을 게 아니라 이 스핀들만 넣어주면 알아서 피드가 정해지는 스타일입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탭은 너무 빠르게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120, 100, 130 요 정도만 넣겠습니다. 스핀들. 그래서 오케이 누르겠습니다. 파이가 크니까 조금 줄일게요. 한 110 정도로. 이렇게 하고 마무리 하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이제 탭 다시 복사를 해가지고요. 36번에 이렇게 해서 22 지웠으니까 18파이 넣어야겠죠? 18 곱하기 1.5 피치 이렇게 적어 놓고 하겠습니다. 얘도 번호 바꿔야죠. 번호 바꿔놓고 할게요. 일단은 번호는 36. 그 다음에 아까 기존에 얘도 여기다가 적어 놓을게요. 곱하기 1.5. 일반적인 탭이 아니라 무드 볼트라서 여기 피치 적어 놓는 게 좀 좋아요. 나중에 확인하기. 그 다음에 이렇게 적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넘어가서 얘가 이제 18파이죠. 18파이면 여기 diameter 18로 맞춰 놓고요. 그 다음에 뭐 스핀들 한 120 정도로 맞춰 놓고 그 다음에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컨트롤 D 하나 더해서 역시 내가 필요한 것들 나머지도 다 맞춰 줍시다. 먼저 이제 넘버부터 37로 바꿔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14니까 14 곱하기 1.5 TAP 이렇게 하시면 되죠. 아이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커터에서 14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그냥 오케이 누르겠습니다. 요렇게 했고요. 날수 3으로 다 맞춰 놓고요. 3개니까 제가 쓰는 게. 꺼졌으면 다시 라이브러리 들어가서 이제 안 만들어진 거 또 확인해야죠. 16탭, 12탭 두 개만 만들면 되죠. 역시 복사해가지고 38에다가 넣을게요. 16, 일반 16탭이니까 2피치죠? 그래서 16. 이거 피치랑 이런 거는 인터넷에 나와 있으니까 요거 확인해서 공부하셔야 될 거예요. 요런 거는 좀 이제 어느 정도 여기에 관심 있으신 분은 탭 피치 이런 거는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여튼 그렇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한 130 정도 넣고 날개수 3개 맞죠? 이렇게 해서 일반 탭도 만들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복사해가지고 9에다가 12 곱하기 1.75죠? 그 다음에 커터에서 12, 1.75 이렇게 맞춰주고 탭 넣었으면 한 130 요대로 해가지고 그냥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전부 다 이제 일단 툴이 만들어졌어요. 사실은 여기 커터도 들어가야 되고 커터까지 하나 넣어줄까요? 커터 하나 만들겠습니다. 하나 복사해가지고 edit 들어가서 일단은 bull nose mill이 요게 이제 R 커터인데 제가 많이 쓰는 게 26파이 커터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6파이. 그래가지고 26에 5R짜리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걸로 일단 하고요. 길이는 일단 120짜리인데 사실은 좀 짧게 볼 거예요. 일단 120으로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카타 어디다 넣을까? 한 40에다 넣겠습니다. 일단. 그래가지고 얘는 26에 5R 커터 이렇게 하고 황삭용 커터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그 다음에 다른 설명 필요 없고 저 같은 경우에 스핀들은 한 2800 정도에 cutting feed rate 한 거의 한 6000 정도 들어가면 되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날은 2개 이렇게 해서 오케이 누르고요. 그 다음에 end mill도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 정삭용 end mill. Boring bar를 내려도 되는데 여튼 평 end mill에 저는 20파이로 많이 정삭을 하고요. 날 길이가 이건 65 정도 나와요. 한 100mm 정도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얘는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16번에다가 20평 정삭용 end mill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다. 코멘트는 따로 안 달아두고요. 스핀들 같은 경우에는 380에 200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380, 380, feed rate 200 그 다음에 lead in도 200, lead out은 한 600, 한 램프는 딱히 쓰진 않을 거지만 일단은 500 정도로 넣어 놓읍시다. 그 다음에 plunge 500 정도 넣겠습니다. 날은 4개죠. 그래서 이렇게 28평도 이렇게 만들어서 내가 필요한 tool들을 다 적어서 만들어 놨으면 이제 앞으로 얘네만 이제 계속 쓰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저장을 어떻게 하냐. 저장 같은 경우엔 부품에서 마우스를 갖다 대고요. 오른쪽 버튼. 요 부품 요거는 저장을 한 파일의 이름이니까 저장하신 파일의 이름이 다르면 다른 걸로 나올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여기 이제 여기에서 export 요거 누르신 다음에 원하는 부분, 저는 바탕화면 인벤터 1강에다가 저장하겠습니다. 여기다 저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이거를 그냥 끌어다 쓰시는 것도 간단해요. 이제 끌어다 쓰시는 거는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부품이나 저장한 데에서 누르고 import tool from library 요걸 누르세요. 그 다음에 요걸 누르시면 요렇게 이제 불러와집니다. 중첩돼서 불러와져 가지고 두 개씩 생겼네요. 일단은 지금 중첩된 거기 때문에 싹 지워 보겠습니다. 싹 지우는 방법은 역시 Shift 누르고 Delete 이렇게 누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import 이렇게 라이브러리 해서 부품 눌러서 이렇게 불러오는 거 확인됐습니다. 요렇게 이제 내가 라이브러리를 만들어 가지고 내가 원하는 tool 세팅을 다 해놓고 이걸 가져와서 쓰는 방법, 그 다음에 저장하는 방법, 요렇게 이번 시간에 배워봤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